쫑아, 좋은 밤 돼야 돼요. 응? 오늘도 힘들었어. 날씨가 너무 더워지니까 힘들지?
Everybody funky dance. 보면 볼수록 나에게 빠져들게 될 거야. 빠져나올 수 없어. 마치 중독된 것처럼 한 번만 봐도 나를 미치게 만들 거야. 그게 내가 가진 강한 매력이니까. 당신을 외롭게 만들지 않을게. 나의 노래와 춤만 있다면 내 손을 놓지 마. 너를
자, 일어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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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가 고기 굽는데. 꽃종이 일어나봐. 일어나세요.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야, 일어나 빨리. 쫑아, 야, 눈이 아직 자고 있어 이거. 일어나. 일어나. 엄마인데? 엄마가 왔는데? 아가야, 아가야, 네 이름은 뭐니? 제 이름은 쫑이에요. 제 이름은 쫑이에요. 알았어? 눈이 번쩍 떴어요. 옛날에 옛날에 쫑이라는 예쁜 강아지가 살았어요. 쫑이는 너무 예뻐서 모두들 쫑이를 사랑했어요. 어느 날 길을 가는데 풍뎅이가 말했어요. 아가야, 아가야, 네 이름은 뭐니? 제 이름은 쫑이에요. 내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응? 기운이 없어요. 엄마가 쫑이도 건강하게 살게. 우리 애들 아프지 말라고 엄마가. 응? 아프면 안 돼. 아프면 안 돼요. 우리 애들 아프면 안 돼요. 엄마가 우리 애들 없으면 못 살아요. 알아요? 아프지 마. 기운이 없어. 응? 차라리 땡깡 부리던 때가 더 좋아, 쫑아. 알지?
준비되었다면 이제 party all night. dynamite처럼 터져버릴 것만 같은 열정을 지금 보여줄게. My life showtime. 그래 맞아, 네가 원하는
뭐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우, 팔뚝 봐. 어우, 강인한 팔뚝.